땅콩아! 땅콩아!
어, 콩이야, 안녕. 일찍 왔네. 나 양치질 좀 하고 왔어. 히히.
<laughs> 나는 너 만나려고 양치질도 안 하고 그냥 슝 달려왔지.
으악! 안 돼, 콩이야. 양치질을 안 하면 무시무시한 충치균이 치아를 아프게 하고 어우, 입냄새를 나게 한다고. 그렇죠, 친구들?
에이, 그런 게 어딨어.
그럼 여기 우리 친구들도 있으니까 내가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줄게. 잘 들어봐. 옛날 옛날 호랑이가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호랑이는
으아, 배고파. 뭐 먹을 거 없나? 어? 친구들이다. 친구들 안녕. 나는 힘이 강한 호랑이. 얼굴은 무섭게 생겼지만 나는 착한 호랑이야. 그런데 뭐 먹을 게 없을까? 아, 맞다! 어제 먹다 남은 초콜릿, 사탕이 있었지. 이거나 먹어야겠다. 목마르니까 콜라도 좀 마셔볼까? 으아, 맛있다. 든든하게 먹었더니 졸린데. 빨리 잠이나 자러 가야겠다.
네? <laughs> 나는 충치맨. 나는 충치맨. 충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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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치맨. 호랑이의 입에 집을 지어볼까나? 오호! 여기 친구들 많이 있었네. 친구들 안녕. 난 충치맨이야. 호호호호. 사탕, 과자, 초콜릿, 콜라 등등 달콤한 간식만 많이 먹고 양치질도 안 하는 친구들 덕분에 내가 힘이 점점 점점 강해지고 있어. 휴후! 너희들도 양치질 하는 거 싫어하지? 에? 아니라고? 흥! 그래도 호랑이는 지금 달콤한 간식을 먹고 양치질도 안 하니까 <laughs> 그대로 잠드니까 <laughs> 내가 호랑이 입속을 충치나라로 만들 거야. 뇨!
친구들의 치아를 지키는 나는 치약맨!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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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한 치아를 만들어 줍니다. 치약맨! 친구들 안녕! 나는 치약맨이야. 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호랑이 입속에 충치맨이 나타났잖아. 에? 뭐야, 치약맨? 네가 여기 왜 있는 거야? 여긴 내가 있어야 건강한 치아를 만들 수 있다고. 그렇죠, 친구들? 헤헤. 어차피 호랑이는 양치질도 안 하고 달콤한 간식만 먹어서 너는 힘을 못 쓰지. 저리 가라, 입냄새 공격! 이거 뭐야? 이거 어쩌지? 입냄새 때문에 치약이 다 녹아버렸어. 치약이 있어야 힘을 쓸 수 있는데 안 되겠다. 도망가자! <laughs> 치약맨이 나타나기 전에 이곳을 모두 충치가 많은 치아로 만들어야 되겠다. 야! 하하하하! 안 되겠어. 친구들, 호랑이가 지금 잠을 자고 있으니까 호랑이의 꿈속으로 들어가야 되겠어. 호랑이에게 치아를 튼튼하게 만드는 음식을 알려주자. 친구들, 다 함께 떠나볼까? 출발! 호랑아, 호랑아, 일어나봐, 호랑아, 호랑아.
너는 누구야?
나는 너의 치아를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치약맨이야.
치카맨?
너? 아니, 치약맨.
아, 번개맨?
우와! 아니, 치약맨이라고.
아, 양치질할 때 사용하는 치약, 치약맨이구나.
그래, 호랑아, 큰일이야. 네가 맨날 양치질도 제대로 안 하고 충치맨이 좋아하는 음식만 먹어서 충치맨의 힘이 강해졌어. 그래서 너의 치아는 모두 충치가 생길 거야.
충치? 싫어, 싫어. 나 치과 가기 싫단 말이야. 무서워.
치과에 가지 않고 충치맨을 없애는 방법 내가 알려줄게.
어떡해?
자, 먼저 문제를 낼게. 양치질은 언제 해야 되지?
그야, 잠자기 전에 딱 한 번만 하면 되는 거잖아.
한 번?
친구들한테 물어볼까? 우리 친구들, 양치질은 언제 해야 하는 거야? 맞았어. 친구들이 밥을 먹고 아침, 점심, 저녁 하루 3번 먹고 나서 바로 3분 동안 양치질을 해야 되는 거야. 그렇죠, 친구들?
세 번씩이나? 나 맨날 한 번만 했는데. 앞으로는 세 번씩 3분 동안 밥 먹고 나서 열심히 양치질을 할게. 약속!
그래, 호랑아. 그리고 한 가지 더.
한 가지 더? 아, 초콜릿과 같은 달달한 간식 적당히 먹으라는 거지?
맞아. 하지만 초콜릿 사탕이 맛있는 건 나도 알고 있어. 먹어도 양치질은 꼭! 그리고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는 거야. 그렇죠, 친구들? 또 치아를 건강하게 하는 음식이 있는데 호랑이 너 음식 골고루 안 먹지?
아니야. 나 음식 골고루 먹어. 그런데 멸치랑 우유는 정말 싫어해서 안 먹고 있긴 해. <laughs>
멸치랑 우유가 얼마나 맛있는데, 그리고 얼마나 좋은데. 호랑아, 이제 약속하자. 멸치와 흰우유, 치즈, 생선과 같은 음식은 우리 친구들의 이를 튼튼하게 해주는 영양소를 골고루 갖고 있어서 앞으로 치아가 튼튼해지는 음식을 많이 먹기로 약속!
아, 그렇구나. 알겠어. 약속할게. 대신 충치맨을 꼭 없애줘.
좋아, 나 힘이 점점 강해지는 것 같아. 친구들, 충치맨을 물리치러 가볼까요? 출발! 네, <laughs> 이제 모든 이를 거의 썩게 만들었다. 하하하하. 이 녀석 충치맨! 이제 그만! 아이, 뭐야? 너는 치약맨이잖아. 어떠냐? 호랑이의 치아가 모두 충치균으로 다 썩었다. 하하하하. 너 지금 이 거품이 안 보이는 거야? 호랑이가 양치를 하고 있어. 그리고 치아에 튼튼한 멸치, 흰우유, 치즈, 생선도 많이 먹고 있다고. 나의 공격을 받아라. 거품 거품 공격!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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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슥 싹싹 슥슥 싹싹 슥슥 싹싹. 어? 이거 뭐야? 안 돼, 안 돼.
나의 충치균들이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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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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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에? 이대로 물러설 수 없다. 나의 공격도 받아라. 충치 파워. 하하, 이걸로 될까? 치카치카 파워. 오, 오, 오. 내가 널 꼭 이길 거야. 친구들 응원을 부탁해요. 치카 치카 치카. 오, 오, 안 되겠다. 도망가자. 우와! <laughs> 친구들, 친구들, 충치균을 물리쳤어요. 만세! 만세!
우리 친구들, 그리고 콩이야, 어때? 재밌지?
우와, 진짜 재밌었어, 땅콩아. 나 앞으로 양치질 정말 열심히 할 거야.
그래, 양치질을 안 하면 무시무시한 충치균이 치아를 아프게 하고 확! 입냄새를 나게 하니까 양치질을 하루에 3번, 3분 동안 밥 먹고 바로 하는 거 약속하자. 우리 친구들도 약속할 수 있죠? 히히, 그래요. 과자, 사탕, 초콜릿은 충치균이 좋아하니까 먹더라도 조금만, 조금만 먹는 거야. 그리고 치아를 튼튼하게 해주는 멸치, 흰우유, 치즈, 생선, 바나나와 같은 건강한 음식 많이 먹기로 약속!
약속. <laughs> 친구들, 그럼 나는 양치질 하러 간다. 안녕.
잘 가, 콩이 안녕. 콩이는 내가 땅콩 아저씨인 건 모르겠죠, 친구들? 다시 변신! 헤헤, 다시 땅콩 아저씨로 돌아왔어요. 친구들, 인형 친구들의 이야기 재밌게 보았나요? 우리 친구들 하루 3번 3분 동안 양치질하기로 약속!